안녕하세요, 형들.
축하해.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창모의 인생 첫 콘서트.
네, 맞습니다.
Oh yeah. Oh yeah.
예, 아름다운 일이에요.
네.
어때, 힘들지?
네, 아, 이게 처음 해보니까 이제 저는 이제 옐리네어 콘서트랑 이제 도끼형 콘서트 같은 거 막 서봤잖아요.
아, 아,
체력이, 형들 체력이 쩐다는 거를 좀 알았어요.
맞아. 예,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앞으로 많이 해야지.
네. 네. 열심히 시켜봐 주세요, 형.
예.
네.
저희가 창모 콘서트를 앞으로 진짜 많이 많이 해볼 생각이에요.
아, 네.
얼마 전에 저희 회의에서 제가 굉장히 강조를 했어요.
네.
너는 콘서트를 해야 된다.
네.
오늘 알겠지, 이제 해보니까.
네.
예, 알겠더라고, 나도.
네.
아까 저희가 대기실에서 창모가 열심히 피아노 치면서 예, 노래를 한 모습을 보고 아, 저 친구는 콘서트를 많이 해야 되는 친구다 이렇게 느꼈어요.
네. 아, 네. 살도 빠지고 좋죠.
예.
<laughs>
예.
그리고 지금 형들이랑 진호 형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입고 나왔어요. <laughs> 그래서 저를 진호 형이라고 생각하고
예. <laughs>
죄송합니다. 맞아요. 형들 그러면은 이거 CD가 하나 남았는데 형들이 그냥 아무 1부터 400 안에 번호를 해주고.
그렇습니까? 자, 그러면은 도끼가 번호를 찍어봐.
네.
번호?
1부터 400.
몇 번 몇 번 뽑았는데?
저 몇 번 불렀더라?
기억 안 나? <laughs> 그러면 헷갈리는 거 아니야?
111번은 했잖아, 그지?
안 했어요.
안 했어?
안 했어? 아, 너무 뻔한가?
1번 했어?
1번 안 했어요.
11번 했어?
근데 이게 좀 불공평한 게 제가 아무 생각 없이 10번대 그 00번대랑
아, 좀 뒤쪽으로 가야 돼.
네.
그러면은 이렇게 해보죠. 300. 300. 도끼 생일 알아요? 도끼 생일 알아요? 328번.
당첨!
어디 있어요?
남자분.
예.
남자분 축하드립니다.
Oh yeah. 이거 어떻게 전해주지?
예.
축하 좀 해주세요.
어떻게 전해주지? 저분한테 뺏어가지 말고요.
네, 잘 넘겨주십시오.
네, 솔직하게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328번.
예.
328번.
감사합니다. 아, 형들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Oh yeah.
그리고 하나만 더 부탁드릴게요.
뭔데?
저기 브릴리언트라고 제 동네 친구예요.
브릴리언트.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케이. 저 친구가 이제 저랑 고등학교 친구인데 저 친구 최근에 크리스티나 아길레라랑 싱글 냈어요.
네, 그치.
어우,
예. 대단한 사람.
대단한 친구.
네.
저 친구가 그 옛날에 연결고리 리믹스를 또 하셨었었는데 혹시 아실지 모르겠는데 모르신다면 한번 멜론에 들어가셔서 보시면 있습니다.
네.
연결고리 Brilliant 리믹스.
네. 오케이.
예.
<clears throat> 좋았어. 아무튼 형들 진짜 감사합니다.
네. 예, 이제 뭐 몇 곡 안 남았는데
아, 네.
끝까지 재밌게.
네. 여러분들 좀 더우시죠? 잠깐만. 오케이. 그러면은 물 좀 뿌릴 시간을 가질게요. Let's get it!